어서 오십시오. 환영합니다. 애니멀 커뮤니케이터 에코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번에 교감을 나눌 아이의 이름은요, 검웅이라고 합니다. 이름은 검웅이라고 해요. 사진이 많이 안 좋은 모습이라서 네, 걱정들을 많이 하셨을 텐데 있는 지금의 모습은 너무 좋은 모습이니까요. 마음 아파하지 않으셔도 될 거예요. 집사께서 주신 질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지내고 있는지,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 네, 궁금하다 하셨고요. 집으로 찾아오고 있는지도 궁금하다 하셨습니다. 널 위해 간식을 한켠에 챙겨 놓아주고 있다고요. 엄마와의 전생에 인연이 있었을까 어땠나 라고 네, 물어보셨습니다. 환생의 계획은 또 어떻게 준비되어 가고 있는지 궁금하다 하셨고요. 환생을 하게 된다면 엄마가 오라는 곳으로 올 수 있는지도 궁금하다 하셨습니다. 그리고 남겨주신 요청의 말, 네, 이렇게 있습니다. 네, 교감을 마쳤고요. 교감 나눈 내용을 영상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검웅이를 만나기 위해 여행을 시작하였습니다. 얌전하게 앉아있는 검웅이의 모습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기다리고 있었던 것일까? 라고 네, 물어보았습니다. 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마음을 전할 수 있기에 기쁜 마음으로 기다렸습니다. 사진과 달리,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사진과 달리요, 살도 있고 털도 깨끗하고 건강한 모습이었습니다. 아무것도 묻지 않았고 대답하지 않았지만 이미 감사의 마음이 저에게 먼저 닿고 있었어요. 여러분에게 감사함이란 어떤 마음인가요? 감사한 마음을 가지세요. 그 말 제가 진짜 많이 하긴 하는데 여러분들한테 감사함이란 어떤 건가요? 검웅이가 저에게 전해준 감사함은요, 어떤 것이다라고 표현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그냥 감탄사만 있어요. 아, 이런 마음이구나, 이것이 감사구나 하는 새삼 네, 저를 깨닫게 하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그 감사함 안에는요, 기쁨이 한가득 있었어요. 네, 그 기쁨이 너무나 많아요. 너의 마음을 최대한 전해줄게. 감사함으로 현재 존재하고 있다고.
엄마가 남겨준 메시지를 전해줄게. 너의 마음을 알려주길 바래 라고 방문한 목적을 전했습니다. 잘 지내고 있는 것이니? 어떻게 지내니? 라고 물었습니다. 걱정과 달리 나는 잘 있습니다. 친구도 있어요. 염려하지 마세요. 나를 기억해주는 그 마음 덕에 행복함의 따뜻함을 느끼고 있어요. 라고 합니다. 집으로 찾아오고 있는 것일까? 널 위해 간식을 한켠에 챙겨놓고 있다 하시는데 라고 전했습니다. 사실 가야 할지 조금 고민했습니다. 나는 해준 것이 거의 없었는데 조금 떨어진 곳에서 지켜보곤 했습니다. 내 것은 알아볼 수 있는 빛이 나기에 쉽게 보입니다. 가장 먼저 나에게 보이기 때문에 이미 준비하는 과정에서 나를 기억하기에 가장 먼저 보이곤 합니다. 지금은 그 마음을 온전히 믿고 있습니다. 나는 찾아가고 있어요 라고 합니다. 엄마와의 전생에 어떤 인연이 있었을까? 라고 물었습니다. 처음에 보인 건요, 얼굴이 반쯤이 일그러진 모습이었어요. 그 맨 처음에 저기 여잔가 남잔가도 잘 모를 만큼 얼굴이 어둡고요. 이렇게 후드티처럼 무언가를 이렇게 덮고 있는 거였거든요. 얼굴이 반 이상이 화상 같은 흉측한 모습이었어요. 흉한 얼굴. 여성분의 모습이 있었어요. 그녀는 마을에 내려가면요, 미움을 받았어요. 마녀, 괴물, 그런 이야기를 들은 것 같아요. 그러나 마음은 너무나 착한 사람이었어요. 주변 사람들은 마을에 내려오는 것을 싫어했던 것 같아요. 점점 사람들이 보이지 않는 곳으로 숲으로 숲으로 들어갔어요.
유일한 친구가 있었는데요. 고양이들만 있었어요. 대략 10마리 이상 고양이들이 많았어요. 네, 그렇게 보였어요. 유일한 친구이고 고양이들이 가족이었습니다. 그 10마리 고양이 중에 하나였던 것 같아요. 자세하게 그 어떤 사건 사고나 이런 것들은 보여지지 않았고요. 그렇게 그런 모습만 제가 전해드린 그대로만 보여졌기 때문에 아이와의 어떤 직접적인 상황이라든가 이런 것은 제가 몰라서 보여지지 않아서 전해드릴 수 있는 게 없네요. 하지만 전체적으로 그런 엄마와 함께 지낸 인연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환생의 계획은 어떻게 되어가고 있는지 물었습니다. 나는 이미 계속해서 엄마를 따라왔습니다. 그렇게 오래전부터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마음은 아직도 가지고 있어요. 오래전처럼 함께 할 수 있습니다. 환생을 하게 된다면 엄마가 오라는 곳으로 올 수 있는지 물었습니다. 네, 갈 수 있습니다. 내가 가지 못하는 곳은 있지 않습니다. 어디든 언제든 나를 찾아주세요. 예전처럼 방울을 울려주세요. 난 엄마의 부름을 들을 수 있어요. 라고 합니다. 방울, 종, 두들김, 네, 이런 모습이었거든요. 그런데 제가 방울이라고 한 이유는요, 방울 소리가 들려서 방울이라고 한 거예요. 네, 무언가 흔드는 모습이었거든요. 근데 그게 종처럼 보이기도 하고 일정하지가 않아요. 종을 흔든 것도 있고 두드리는 모습도 있었거든요. 그것이 중요한 거, 그 모션이 중요한 건 아닌 것 같고요. 언제든지 불러주고 찾아준다면 엄마가 오라는 곳으로 올 수 있습니다. 어떤 그 사람마다 사정에 의해서 뭐 샵을 선택하든 뭐 목연을 선택하든 엄마 고양이를 선택하든 아니면 보호소를 선택하든요. 또 아니면 길고양이 말 그대로 길에서 만날 수 있기를 선택하든 어떤 선택을 할 수도 있어요. 근데 그만한 리스크를 알고 계셔야 돼요.
어찌됐든 알려주고 전하는 방법대로 아이들은 오려 할 것이에요. 왜냐하면 엄마가 그쪽으로만 찾고 있기 때문에 굳이 다른 쪽으로, 다른 방법으로 올지는 않으려고 할 거예요. 잘 선택하셨으면 좋겠어요. 길고양이로 와달라고 하는 혹시나 하신다면 그만큼 리스크가 많아요. 병든 아이로 올 수도 있고, 저는 이번에 그런 사례를 겪어봤기 때문에 별로 추천드리지 않아요. 네. 병든 채로 온 적이 있거든요. 가까운 시간대에. 물론 샵이든 뭐 이렇게 온다 해서 다 건강한 것은 아니지만 최소한의 어떤 케어를 받고 오는 거잖아요. 그런데 길고양이는 너무나 완전 무방비로 노출되어 있어서 그렇게 오기만을 바라지는 않으셨으면 해요. 네, 다 그럴 것은 아니겠지만 요번에 저도 많이 힘들었고 기다리시던 저번에 엄마들도 너무 힘드셔갖고 기다리면 기왕이면 샵이든 엄마 고양이를 선택하셔서 만나실 계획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당장 지금 형편이 안 되는데 라고 하시면 괜찮아요. 왜 지금 꼭 만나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나요? 아이들은요, 10년이고 기다릴 수 있어요. 그러니 지금 당장 만나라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아이들은 10년이든 20년이든 기다려요. 나를 다시 찾아주면 너무나 고마워하고 너무나 감사해요. 네, 형편이 안 되거나 어려우면 그 마음의 불꽃을 꺼지지만 않도록 가지고 계시면 돼요. 그리고 다시 와달라고 하시면 되니까요. 길에서 만나는 것을 추천드리지는 않아요. 네, 제가 슬픈 경험을 하다 보니까 길고양이 또는 길강아지 이렇게 유기견들을 만나라고 하잖아요. 저도 그럴 계획이고요. 그런데 잘 선택하셨으면 좋겠어요. 뭐 저는 샵을 추천하는 건 아니에요. 네, 이게 잘못 오해가 되면 이 영상을 처음 보시거나 또는 민감한 엄마들은요, 유기묘도 있고 유기견도 있고 그런 강아지들을 생명을 살려야지 왜 자꾸 그런 것을 추천하지? 라고 할 수 있는데요. 겪어보면 다를걸요. 저는 이번에 그런 걸 겪으면서 너무나 가슴이 아팠어요.
네, 잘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그 또한 모두 엄마들의 선택이니까요. 네. 저도 제가 무언가를 선택했다면 그건 저의 선택일 뿐이지 그건 좋고 나쁘고는 아니거든요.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이 어떤 선택을 하든 그 선택은 다 옳다라고 이야기하니까요. 남겨주신 요청의 말을 전했습니다. 늘 미안하고 안쓰럽다고요. 간식도 밥도 더 많이 챙겨주지 못해서 미안하다는 말, 너를 다시 만나기 위해 준비해야 할 것들이 있다면 들려달라는 말도 전했습니다. 이미 알고 있는 대로 하시면 됩니다. 나를 다시 기다리기로 선택한 이후부터 이미 시작됩니다. 준비해야 할 것은 하나입니다. 만나는 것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하나씩 나타나는 것을 따라가기만 하세요. 보이지 않거나 모르겠다면 괜찮습니다. 아직 나타나지 않은 것입니다. 네, 이렇게 전해주었어요. 무언가를 해야 되는데 뭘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보이지도 않아요. 네, 괜찮다 합니다. 아직 나타나지 않은 거지 내가 못 알아챈 것이 아니다라고 합니다. 아이들은 엄마에게 알 때까지, 느껴질 때까지 전해줘요. 네, 아이들은 포기하지 않아요. 계속해서 전해줘요. 하지만 계속해서 다른 곳을 보고 있다면 엄마는 바라보지 않은 거예요. 편안한 가운데 있으면 하나씩 보이고 들리고, 네, 그렇게 될 거예요. 그리고 그런 것들이 어려움을 겪어서 에커들을 찾아서 이야기 듣는 거잖아요. 에커도 분명히 도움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해요. 저 또한 그렇게 생각해요. 이 일을 하면서. 도움은 될 수 있지만 맹신하지 마세요. 네. 믿지는 100%라고 믿지는 마세요. 저도 요즘엔 좀 많이 자신감이 떨어졌는데요. 많이 틀려요. 네. 반면에 맞는 거는 또 맞는 것도 있는 것 같은데요. 많이 틀리기도 해요. 어머님들이 말을 안 해주셔서 그렇지. 하지만 도움이 될 거예요. 네, 주변에 잘 살펴보시면 만남에 도움이 되는 에코들이 있을 거예요. 잘 선택하시면 됩니다.
네, 만남을 먼저 선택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야 뭘 해야 될지가 보여진다라고 하니까요. 저도 마찬가지였고요. 내가 에커를 하기 위해서 에커를 해야지 해볼까라고 어떤 선택을 했던 시점부터 뭘 어디서 아이들에게 의뢰를 받아야 되지? 어떻게 나를 설명할 수 있고 신청을 받을 수 있지? 라는 의문서부터 하나하나 보이기 시작해요. 그대로 저는 따라왔을 뿐이에요. 블로그를 통해서 신청을 받고 보여주고, 네, 그 다음에 또 유튜브를 통해서도 전할 수 있겠다라는 어떤 그런 게 하나하나 순차적으로 나타났어요. 엄마들도 그렇게 될 거예요. 그리고 저희 카페 기다리시는 분들 회원들도 그럴걸요. 네, 누군가 전해줘요. 나타나고 화면에 핸드폰에 우연치 않게 검색으로든 랜덤으로든 저희 채널이 띄어서 네, 가입하시고 또 기다리시고 이런 분들이 있거든요. 선택하세요. 그러면 그 뒤로 자연스럽게 따라오고 길도 보이기 시작할 것입니다. 네, 이렇게 교감을 마쳤습니다. 사진에 있는 모습을 너무 마음에 담지 마세요. 제가 본 모습은 사진에 있는 모습보다 훨씬 좋은 모습이었어요. 감사함이 한가득 있는 아이였어요. 그 감사함이 기쁨이 너무나 많은 그런 아이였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